혜리야, 똑같지?
제가 이렇게 아침에 산책하는 강변에 이렇게 벚나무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 벚나무에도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열렸어요. 조그만하게. 근데 새카맣게 익었나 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 맛을 한번 보려고 그래요. 전번에 누가 그러시는데 이것도 먹을만 하다 그랬거든요. 제가 벚나무의 벗을, 뭡니까 이름이? 벗, 벗지라고 그러나요? 뭐나요? 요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씨하고 껍질 빼니까 가, 과육은 거의 없네요. 근데 맛은 뭐 신맛이 좀 있고요. 단맛도 좀 있고, 근데 약간 떫은 맛이라 할까요? 이게 떫은 맛하고 똑같나? 하여튼 그런 맛이 오묘합니다. 예. 과육은 별로 없어서 따봐야 <laughs> 먹거리는 별로 없습니다. 아, 이 딸기는 이름이 무슨 딸기인지는 모르지만 아주 딸기가 많이 열려 있습니다. 예, 제가 딸기를 하나 <laughs> 맛을 보겠습니다. 예, 어떤 맛인가? 어디 있습니까? 요거가요. 예, 요거 한번 따 먹어 보겠습니다. 음, 맛있네. 음, 엄청 맛있습니다. 이 딸기. 아,
요거 좀 따다 마누라도 줘. 야, 야, 요.
응? 마, 뭐 이렇게 냄새를 아침부터 이렇게 맡느라고. 어? 해리, 여보. 요 길을 아침마다 우리 해리가 와가지고 배변 활동도 하고 탐색도 하고 하는 곳인데요. 보니까 이 그 칡순이 있잖아요. 칡 넝쿨이 있죠. 그죠? 이 칡순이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자라는데요. 이게 뭐야, 내가 지나가는 길에 보이는 쪽쪽 손으로 꺾어주고 했는데, 보시면 이렇게 알겠지만 칡순이 하루가 다르게 자랍니다. 아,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 그래서 뭐 조만간 우리 다니는 길에 아마 칡순이 엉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또 낫을 들고 지나가, 지나가 다니는 길을 좀, 어, 청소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고, 냄새 맡느라고 엄청 바쁘네 우리 해리는. 어? 해리야, 빨리 와. 차 오기 전에. 해리 빨리 와.
해리 얼굴 좀 봐봐. 해리 또 또 또 땅 팠어? 아이고, 우리 해리가 왜 이럴까? 응? 뭐 아무것도 잡지도 못하면서 맨날 그럼 뭐해. 야, 거기서 뭐해 해리야. 얼른 가자. 어? 뭐 그, 그 뭐야 또 이게? 어? 왜 그래? 왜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옳지. 뭐 왔어? 옷 다 젖었네. 아이고 매. 어, 해리야 다 젖었어? 지금 제가 숨어 있어요. 우리 해리가 저기 아, 찾아왔네. <laughs> 찾아왔어? 응? 아빠 숨어서 찾아왔어? 어. 그 정신없이 지금 뭐해? 아빠랑 같이 있어야지 이놈아. 가자. 해리가 아침에요 이슬을 맞고 엄청 몸이 지저분해졌거든요. 그래서 이 강가에 나와가지고 요 다리만이라도 좀 씻어줄까 합니다. 이놈이 어떻게 반응할지 모르겠네요. 한번 물가에 가서 다리를 한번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이슬을 너무 맞아 다리가 지저분해지고 강에 들어가서 발을 식히는데 되게 싫어하네요. 되게 겁먹어 했어요. 근데 이제 씻고 나니까 뭐, 예, 오라도 오지도 않고 도망가고 있습니다. 해리 이리 와, 이리 와. 우리 해리가요 산책 도중에 놀아달라 이렇게 아양을 피는 중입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예? 배 깔고 이놈 새끼 아주, 야 임마 그거 물지 말라고 했지 이놈 새끼. 실컷 씻어줬더니 또 땅에 비벼가지고 완전히 그냥 확 범벅이 되는데 금방 가서 씻어줬는데 <laughs> 물기가 묻으니까 또 지저분해지는군요. 예. 아빠 바로 왜 밟아? 자식이 깨가 나가지고 아빠 발 밟는 거 봐. 새끼. 어? 이 꾀쟁이야. 아빠 발 밟고 이놈 새끼. 아빠랑 놀아달라고. 이놈 새끼. 해리 잘 뛰었나? 예, 우리 해리가요 저렇게 저기 다리 건너서 여기만큼, 아, 한 제 생각 한 일 킬로미터쯤 된가 봐요. 좀 넘으려나? 달려와 가지고 이쯤에 와서 좀 휴식을 취하는데, 이쯤 오면 우리 해리가 장난을 걸어요. 무슨 장난 거냐? 나 잡아라, 이런 장난을 겁니다. 오늘은 조금 늦네요. 해리야 이리 와. 예, 이렇게 나 잡아라 하는 장난을, 이런 장난을 여기서 하고 싶어 합니다. 우리 해리가.
제가요, 우리 해리를 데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운동이 시작이 되더라고요. 걷기도 하고. 그때 이제 우리 해리가 한 삼 개월 이상 됐을 때부터 내가 이게 강변에 오면서 달리기를 시작했거든요. 근데 운동한 지 너무 오래돼 가지고 달리기를 시작하니까 처음에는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 가다가 중간에 쉬기도 하고, 그래서 시-, 운동을 시작했는데 이제 아마 한 근 삼 개월이 된 것 같아요. 아, 이제는 제 느낌은 한 일 킬로미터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요거를 쉬지 않고 호흡도 고르게 보폭도 고르게 뛸 수 있는, 아, 그 정도는 된 것 같습니다. 아, 달려보니까 처음에는 달릴 때는 다리도 좀요, 발, 발 디딤도 좀 불안하고 이렇게 손이나 어깨가 살살 결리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달릴 때 그런 것도 없습니다. 예, 리듬도 있고요. 물론 빠르지는 않습니다. 빠르지는 않은데 이 정도 속도로 뛰면 뭐 이 킬로미터도 어, 이렇게 이런, 이런 속도로 달릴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해리를 분양받은 다음에 굉장히 저한테 행복감도 주고, 더더군다나 나는 해리를 산책시킨다 하지만 사실은 우리 해리가 저를 운동을 많이 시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해리하고 삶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예.